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유일 성심리 교육 상담 치료기관 한국성심리 대표강사 홍희정입니다. 어, 이론적으로는 어떤 여자든지 저희 멀티 오르가즘 느끼는 여자들 동영상에서 소개했듯이 멀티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남자가 어떻게 노력을 해도 한 번의 오르가즘도 느끼기 힘든 여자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멀티 오르가즘의 비법 마지막으로 야스에서 오르가즘을 느끼기 힘든 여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자들 중에는 페미니스트라는 여자들이나 독박 육아니 뭐니 하는 여자들처럼 남자에 대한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여자들이 있거든요. 바로 이런 여자들이, 즉 남자에 대한 피해의식에 쩔어 있는 여자들이 멀티 오르가즘은커녕 오르가즘을 한 번도 느끼기 어려워요. 왜냐? 이런 여자들은 피해의식 때문에 어떤 남자도 신뢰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말을 하면 꼭 그런 여자들도 잘해주면 달라질 거다, 나의 진심을 알아줄 거다, 이렇게 말하는 남자들이 있던데요. 천만의 말씀. 물론 이런 여자들도 잘해주면 처음에 잠깐 남자를 신뢰하죠. 하지만 조금만 지나면 이 피해의식 때문에 남자가 언제 어떻게 자신을 해코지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혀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남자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나한테 잘해주는 의도가 뭐냐? 응, 나한테 왜 그랬어? 등등등등. 심지어 야스 중에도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남자를 신뢰하지 못하는 여자가 어떻게 멀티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겠어요? 한 번에 오르가즘을 느끼기도 어려워요. 뭐 재밌는 사실은 이런 여자들 중에는 아버지 같은 이 남자 가족한테 사랑만 받으면서 자랐다는 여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 다들 남자한테 해코지를 당해서 그런 피해의식을 갖게 됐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그 중에는 어려서부터 뭐 엄마 등등의 주변 여자들한테 그렇게 세뇌된 여자들도 있어요. 뭐 엄마는 네 아빠 때문에 망쳤다. 엄마는 네 아빠를 만나서 불행해졌다. 등등. 그렇다 보니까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엄청나게 잘해주는데도 여전히 피해의식에 시달리는 여자들도 있죠. 남자가 잘해줄 때는 조금 달라지는 듯 싶다가도 또 금방 피해의식에 쩔어서 막 난리를 치고. 그러니 이런 여자에게는 잘해주기는커녕 곁에 얼씬도 하지 말기 바랍니다. 더구나 이런 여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남자에 대한 피해의식에 잔뜩 쩔어있는 여자를 만나서 불행한 성생활을 계속하기 쉬운데요.
어, 그 유명한 남자 연예인들 중에도 하필이면 이렇게 피해의식에 잔뜩 쩔어 있는 여자랑 결혼을 해서 억지로 살고 있는 남자 연예인이 여러 명 있더라고요. 뭐 이름을 말할 수는 없고 자기가 좋아해서 결혼했으니까 남 탓도 못하고 뭐 정말 불쌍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무 여자나 무턱대고 멀티 오르가즘 느끼게 하겠다고 막 덤비지 말고 아무 여자하고나 행복한 성생활 하겠다고 착각하지 말고 최소한 남자한테 피해의식이 없는 여자를 만나서 그 여자한테 신뢰할 수 있는 남자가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렇게만 되면 여자는 멀티 오르가즘을 느낄 준비가 칠십 퍼센트 이상 된 거예요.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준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된 거죠. 하지만 이 하필이면 이렇게 남자에 대한 피해의식에 쩔어있는 여자랑 결혼을 했다? 하, 그럼 이번 생은 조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살아야죠 뭐. 왜냐? 남자에 대한 피해의식에 쩔어있는 여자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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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기가 어렵거든요. 저 같은 전문가들한테도 이런 여자들은 정말 어렵습니다. 아주 힘들어요. 시간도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요. 그러니 전문가도 아닌 남자들이 어떻게 그런 여자를 고칠 수 있겠어요. 잠깐. 그런데 어떻게 해야 여자한테 신뢰할 수 있는 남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럼 저희 한국 성심리로 오십시오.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일괄적으로 이렇게 하면 여자한테 신뢰할 수 있는 남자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잘라서 말할 수는 없거든요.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서 요즘은 화상으로도 줌으로도 상담을 하니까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줌으로 하는 단체 상담은 상담비도 아주 저렴해요. 단체 상담만으로도 필요한 도움은 거의 받으실 수 있을 테니까 주저하지 말고 한국 성심리로 오십시오.